오늘은 친언니랑 밥 먹으려고 나왔어요. 메종조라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메뉴판이 아주 귀엽게 생겼어요. 귀여워. 포션을 먹으면 되지? 다 맛있을 것 같아. 약간 가정식 느낌.
나도 뇨끼도 있었어.
언니가 뇨끼 먹고 싶다 하지 않았어?
응.
뇨끼 먹으실? 이런 건 내가 봤을 때 너무 와인 그걸 음.
어, 얘야, 안주는
이건 디저트니까 뇨끼 하나.
이거 둘 중에 하나.
여기서 뭐 땡기는 거 있어? 파스타 그랑탕 이런 것도 있네.
이거? 이거 할까? 야채찜?
아,
목살 스테이크? 그럼 이거랑 이거 하고 샌드위치 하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못 걸려? 일단 나 이거 세 개를
세 개 별로? 그러면 <laughs> 깜빠뉴 잠봉 이런 거 맛있을 것 같은데.
깜빡이 정도?
딱 와인 그 안주야. 맞지? 귀여워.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감자빵 맛있을 것 같은데?
저도 약간 좀 신기하게 생겼어.
와인 드릴게요. 사부아 지역의 자키르란 품종으로 만든 와인인데요. 굉장히 청사과, 서양배 뉘앙스가 되게 매력적이고 미네랄 산도가 좋아서 음식이랑 드시기 괜찮아요.
청사과.
저희 아뮤즈부슈로 저희가 이번에 청어 훈연해 봤거든요. 그걸로 까나페 만들었어요. 오이 위에다가 삶은 계란, 그다음 훈연한 청어, 루꼴라이, 파프리카 파우더 올렸습니다. 드시겠어요?
그쵸?
네. 말 안 하세요?
그 뭐, 오이랑 계란이랑 <laughs> 뭐지?
청어.
청어.
청어 훈제요. 청어.
감사합니다. 시원해.
응, 시원해. 아, 이게 여기 가게
좋다. 메종조.
뜻이 있나? 조의 조. 아, 이름이 베이징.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네. 신기하다. 한 입에 너무 많이 아무래도 약간 샌드위치 먹는 기분인데? 어. 그러니까 말하면서 생각하면서 뱉어야 되니까 약간 이거 쉽지 않은 것 같아. 귀엽다. 프랑스에서 공부하시고 오셨나 봐요.
맛은 맛있는데.
그러니까 맛있는 빵인데.
당근 샐러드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당근 라페. 마지막 메뉴 뇨끼입니다.
너무 로봇 같아요.
맞아요.
슉. 되게 잘 만들었어.
아 진짜 그거 어떻게 만든 거야? 누가 만든 거야? 나 그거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이거 우리 다 같이 앞에서, 집 앞에서.
아모멘토에 왔습니다. 이런 거 가을에 좋을 것 같지. 8년 만에.
리본스. 지금 이제 친언니랑 헤어지고 다른 약속 있어서 한남동에 있는 뮤땅이라는 식당에 가고 있습니다. 너무 더워요, 날씨가. 가서 보여드릴게요. 뮤땅에 도착했어요. 이곳입니다. 먼저 왔고 룸으로 안내를 해주셨어요. 룸은 이렇게 생겼어요.
트러플 치즈?
맞아, 그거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어, 이거 무조건 먹어.
언니 여기
어, 나도 한 번
알겠어.
와봤어?
와봤어.
아, 한번 와봤어?
음,
트러플 치즈가 진짜 맛있어. 나도 그게 꿀 올려주는데.
여기 지금 이거 있더라고, 와인.
일단 여기가 제철 재료를 굉장히 잘 쓴다고. 어, 어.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좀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메뉴판이 계속 바뀌나 보네?
조금씩 바뀌더라고.
조금씩?
그리고 저희 오늘 팝업 진행하고 있는데 프랑스의 세 지역, 여기 오베르뉴, 쥐라, 사부아 지역의 음식들을 저희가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뀌는 메뉴 두 가지는 오늘의 생선 그리고 스페셜 포트 생선인데.
뭐 먹을까? <laughs>
저 이제 들었던 사람. <laughs> 오빠 뭐 궁금했던 거 없어? <clears throat> 도희 여기 와봤어?
어, 아니, 아니. 한 번도 안 와봤어.
언니 저번에 먹었던 메뉴 있어?
나 오리 스테이크랑 요거랑 치즈랑 무슨 문어 뭐 있었는데?
음.
카르파초?
기본적으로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쥐라 지역에서 생산되는 사바냥 품종입니다. 조금 더 직관적이고 힘 있는 스타일의 그 사바냥이고 특별히 뭐 부활이나 이런 산화된 숙성된 느낌보다는 그냥 우위에로 꽉 채워져 있어서 그냥 힘이 딱 좋은, 산미 좋은, 감칠맛 좋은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이고요.
네. 음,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이제 사부아 지역에서 생산되는 와인이고, 요거는 이제 그 자케르 품종으로 만들어지고 이거는 알테스 품종으로 만들어지는 와인인데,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약간 그 포도 껍질을 같이 침용을 시켜가지고 조금 더 과일미가 약간 파인애플 같은 그런 열대과일
음,
음.
느낌도 살짝 느껴지는 풍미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깨끗한 느낌이 많아요. 약간 요거트 같은 또 산미가 되게 부드럽게 표현되는 스타일이 있어서 산미가 조금 더 좀 우아하게 좀 지속되는 거는 이 와인일 것 같고요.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과일 풍미가 있고 그리고 약간 그 뭐 달콤하진 않지만 그런 열대 과일의 풍미가 있어서 조금 더 밸런스가 좀 더 좋은 스타일이고, 이거는 이제 좀 직관적인, 아, 난 너무 감칠맛 있고 맛있어, 딱 이 직관적인 맛이 딱 있어요.
음,
그래서 섬세한 쪽은 이 두 가지 쪽일 것 같고요.
음,
음,
이 두 가지는 조금 더 직관적인 맛있게 느껴질 스타일이고요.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이 와인이 14만 5천 원이고요. 그리고 이 와인 16만 5천 원, 그리고 떼브레가 잠시만요. 네, 16만 원이네요.
음.
네.
설명 들었을 때 뭐가 제일 끌렸어?
저 두 개 중에 하나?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중에?
한데 이게 그 nature라는 그 단어가 적혀 있어요.
음,
근데 이게 한국 식약처에서 통관될 때 이 자연이란 nature라는 게 그 좀 소비자분들한테 이게 무슨 자연 뭐 어떤 오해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해서 이 그 단어를 좀 지우고 들어와야 돼요.
아,
그래서 스티커를 붙여서 들어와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걸 떼면 Force of the Nature라는 건데 뭐 자연의 힘 뭐 이런 의미겠죠.
아,
네, 내추럴 와인을 이제 생산하는 생산자다 보니까 그 이런 이름을 적었는데 그 한국에서는 안타깝게도 가림 작업이 되어 있어서 이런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이게 조심히 떼면 뗄 수는 있는데 제가 이게 쉽지는 않아가지고 네, 나중에 제가 한번 기회 되면 뜯어볼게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와인 생산자는 인지도가 있는 생산자 중에 한 명이고, 사부아라는 지역이 그 알프스 산맥에서 가까운 스위스 국경에 맞닿아져 있는 지역이어가지고 네, 와인은 아주 컨디션 좋고요. 한번 시음해 보시겠습니다. 약간 사워한 스타일이 굉장히 기분 좋고, 지금 온도감이 약간 위쪽이 온도감이 아직은 좀 더 내려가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조금씩만 서비스를 하고 칠링 충분히 한 다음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스타일이어가지고 우리는
진짜 요거트 향 나.
진짜.
그렇지 않아?
그쵸, 약간 새콤한데 뭔가 좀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음,
맛있게 드세요.
괜찮은데? 음. 근데 차갑게 먹으면 맛있긴 하겠다.
그러니까 조금 더 차가.
좀 온도가 낮아져가지고. 와인도 안 비싼 걸로.
음,
이건 170이지 않을까?
음.
좀 더, 예.
조금 더, 네, 조금만 더 할게요 그러면. 네.
달콤한 이 사과잼 얹어드렸습니다. 샤퀴테리는 저희 직접 만든 샤퀴테리 준비해드렸고 잠봉과 코파 그리고 브레사오나.
불어내야지.
음,
단가가 높지 않으니까.
음, 귀엽다.
그 오너 셰프님이신데 그 두 번째 업장으로 까타 한남이라고 계셨는데 네, 맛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진짜 맛있겠다.
우리는 그냥 여기서 바로 먹자.
가까우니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 위가 뭐라고 했죠?
우엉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거의 오너 셰프.
두 개, 두 개 차이.
맛있어요.
맛있다.
우엉이 튀기네요.
계속 거기 있는 거지?
앞으로 한 1년은 들리고
아, 뭐야.
아니 이렇게 말하는데 어?
이렇게
내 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
SE2, SE3.
나 이거
근데 똑같을걸? 나 여기 이거였다가 이걸로 바꾼 거야. <laughs> 어.
아 그래? SE3가 근데 최근에 나온 거 아니야?
왜 이렇게 SE를 좋아해?
맞아.
그치?
제일 최근에.
그치?
홈 버튼이 있는 거지.
그리고 나 가벼워.
응. 응.
그렇지 않아?
응.
나 가벼움이 사실 커.
맞아.
카메라는?
카메라?
어, 나는 이것만 썼어가지고.
어. 이게 줌은 안 돼, 근데.
<laughs> 잘 몰라.
줌이
이게 안 되지 않아? 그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못해. 이거 하려면 진짜 쭉 뻗어야 돼.
맞아, 그거 안 되는
MZ샷 못해.
어.
걸로.
MZ샷 안 됨.
핸드폰이 진짜 가벼워.
맞아. 진짜 가벼움이 솔직히 나는 1순위.
나도 그래서 미니만 쓰.
준비해드려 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쥐라 지역에서 생산되는 그 화이트 와인이고요. 샤도네 베이스로 만들어진 화이트 와인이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프랑스 아까 사부아 지역에서 생산되는 장이오 페롱의 그 이비치니 모스카토입니다. 모스카토 품종이 그 모스카토 다스티로 너무 많이 잘 알고 계셔가지고 되게 달콤한 스파클링 와인을 인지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모스카토 품종을 이제 내추럴 와인 생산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스킨 컨택을 보통 한다든지 해서 조금 더 향기로운 포인트에 더 집중해서 와인을 만듭니다. 좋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늘 가장 스페셜 와인이기는 해요. 그 추천드려요. 이건 약간 좀 더 경쾌하고 에너제틱한 스타일. 이건 조금 더 구조감 있고 탄탄한 느낌이고요. 얘도 구조감 있고 탄탄하지만 조금 더 직선적인 딱 표현이 있는 스타일입니다. 샤미오 같은 15만 5천 원이고요. 그리고 비비치 모스는 19만 5천 원이고요. 이거는 17만 5천 원입니다.
그러면 난 이게 궁금한데. <laughs>
아무래도 <laughs> 스토리가 너무 좋았어.
어. 아, 홀리네, 이게. <laughs> 홀렸어.
<laughs> 이걸로 좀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이걸로 준비해드릴게요. 좀 칠링하고 조금 드시고 계시면 제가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금 더 시원해지. 컬러가 다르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알렉산드르 방이라고 하고요. 다경이라는 수입사에서 가져오는데 저도 정말 다른 타 수입사의 와인이지만 엄청 좋아하는 와인 중에 하나예요.
무슨 컬러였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맛있게 먹었어가지고.
저게 어떠세요? 아, 전 오늘 또 조금 슬픈 얘기가 있지만 그래도 와인이니까 즐겁게 드셨으면 좋겠고. 네, 저는 이런 게 되게 부드럽게 퍼지는 그 과일미가 좀 좋아요. 너무 단단한 느낌 말고 좀 과일들도 조금 약간 물러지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의 과일 향들이 달콤하게 느껴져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약간 화이트 페퍼 같은 그런 느낌들도 있고, 조금 더 시원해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저희 복숭아 메뉴도 하나 추가
감사합니다.
아, 네.
부탁드릴게요.
네, 복숭아 네, 준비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짠.
짠.
와, 이거 있으면 얼굴 작다고 할 수 있겠다.
진짜.
등심을 사용한 샤퀴테리인데 직접 만들었고요. 네, 딜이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귀엽게 나온다, 이렇게.
이거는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겠는데?
그니까.
너무 예쁜데?
여자들.
아, 진짜 대박이다. 아, 나 여기 앉아서 찍었던 거 기억나.
맞아.
이때부터 우리 힘들어서 이제 편집 포기했어.
맞아, 지금 맨발로 가고 있다고, 지금.
맞아.
이거 맞아. <laughs> 챌린지.
어, 저분 기억, 혹시.
저분 기억나.
맞아. 그래서, 어떻게 알아, 도희? 계정, 오빠, 나 계정 다시 파서 다시 하고 있어.
아, 그래?
어.
그래서 안 보이는 거구나.
계정 다시 파버렸어.